자, 포스코DX 주주 가족 여러분들, 자, 지금 주가가 3% 넘게 좀 빠져있는 상황이에요. 그죠? 그래서 오늘 종가가 이제 마감이 됐고 현재 시간이 오후 5시 9분인데, 자, 5만원까지 빠졌지만 여러분들 포스코DX 제가 뭐라 했죠? 4만원 후반대에서 5만원 초반대 그 정도 라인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음봉에서마다 매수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이유는 제가 충분하게 설명드렸지만 오늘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우리가 지금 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절대 겁먹으면 안 된다고 했어요. 왜냐면 지금 이 포스코DX는 재료적인 측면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그죠? 약해져 있기 때문에 시장의 어떤 분위기를 많이 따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지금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지금 미국에서 뭐 셧다운 한다 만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그죠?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아요. 내려보시면 지금 미국의 자동차 업계들도 지금 파업하고 계속 이런 상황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파업하고 있고 막 셧다운 한다 만다 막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미국 시장 자체가 단기적으로 좀 증시가 빠지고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은 결국에 다 해결될 문제예요. 그죠? 미국이 이런 것들을 그냥 방치하지 않습니다. 셧다운 이런 것도 다 해결될 문제고 단기적인 악재에 불과하다. 그러면 지금 포스코DX가 지금 당장은 원래는 테마주지만 이 테마가 약해져 있단 말이에요. 지금 포스코DX를 2차전지라든지, 그죠? 전기차 스마트 팩토리, 물론 이런 것들도 기업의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요소지만 지금 당장 포스코DX가 이런 것들로 재평가받고 있는 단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나요, 여러분들? 자, 포스코DX가 스마트 팩토리와 이런 전장 사업들, 그죠? 물류 자동화라든지 이런 사업들을 재평가받는 시기는 코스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평가를 받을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들? 그 전에는 이전 상장에 대한 테마에 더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전 상장 테마가 지금 약간 약해져 있잖아요. 이제 9월달, 10월달 접어들고 있고 11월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테마가 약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럴 때는 시장에 대한 영향력을 더 많이 받는다. 그래서 시장이 빠져서 빠지는 것뿐이지 포스코DX의 어떤 주가의 악재, 이 기업의 악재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얘기는 뭐예요? 단기적인 어떤 시장 흐름에 주가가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얘는 다시 한번 올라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맥점을 잡아드릴 거고, 제가 포스코DX 관련해서 굉장히 또 중요한 내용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랬고요. 오늘 제가 맥점만 어떻게 딱딱 딱딱 이해하기 쉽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쏙쏙 들어올 수 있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주식에너지가 유튜브 20위까지 올라섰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이 모든 것들이 포스코DX 주주분들과 우리 주식에너지 구독자분들 덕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시사주식 채널이 우리나라에 지금 몇만 개가 있는데 그 몇만 개 채널 중에 20등을 했다는 거는 공신력 있는 채널로 거듭이 나고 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채널에 걸맞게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에게 앞으로도 진정성 있는 방송과 질 좋은 어떤 내용들을 꾸준하게 제공해드리겠다, 이렇게 약속을 드리겠고요. 아직 주식에너지를 구독을 못 누르셨다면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포스코DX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에 이렇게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세요. 김 대표님 정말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옵니다. 주말인데도 영상 감사합니다. 정확한 분석 감사합니다. 진심 믿음 갑니다. 이해가 잘 됐습니다. 영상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가족분들이 이해가 잘 된다, 머릿속에 쏙쏙 들어온다, 이런 식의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시는데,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주가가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이 제 영상에 이런 댓글들을 남기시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 저는 제가 머릿속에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제 머릿속에 담겨있는 지식이 우리 가족분들에게 전달이 안 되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 생각해요. 결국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머릿속에 쏙쏙 들어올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지만 제 지식이 올바르게 전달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해요. 연구를 많이 하고 어떻게 하면 우리 가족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이해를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머릿속에 쏙쏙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우리 가족분들에게 맥점만 딱딱 잡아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유도 이해하기 쉽게 딱딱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댓글들을 많이 남겨주시고, 딱딱 박사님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쏙쏙 잘 들어요. 좋은 정보에 너무 감사드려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저도 이런 것들 보면서 굉장히 힘이 납니다. 여러분들 힘이 나요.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이 이런 댓글들을 좀 많이 남겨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포스코 DX의 어떤 기업적인 가치로 본다면 충분히 상승의 가치는 열려 있습니다. 그죠? 매출도 늘어나고 있죠. 영업이익도 흑자 전환해서 좋아지고 있죠. 자산도 늘어나고 있죠. 기업의 어떤 모든 면을 보더라도 다 좋아지고 있어요. 그죠? 유보율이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자본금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본금. 그죠? 이 자본금 자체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는 지금 포스코 DX의 어떤 주식 전망 자체, 주가에 대한 전망 자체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인데, 자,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떨어지고 있어요. 물론 그동안에 많이 올랐지만, 그죠? 근데 이 많이 오른 게 절대 많이 오른 게 아니다. 저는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기업에 대한 가치를 재평가받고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이 가치보다 더 중요한 거, 지금 테마예요. 결국에 포스코 DX는 가치에 대한 평가는 아직 100% 이루어지지도 않았다. 코스피로 넘어가서 이런 것들이 시행이 될 거예요. 지금 코스닥에서는 사실 지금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는 단계가 아니에요. 그건 뭐냐? 테마, 이전 상장 테마로 주가가 움직여주는 거예요. 결국에는. 자, 이전 상장 테마는 단순히 이전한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코스피로 이전했을 때 포스코DX가 거둘 수 있는 어떤 이득들, 기업적인 가치 성장 이런 것들까지 다 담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우리가 이전 상장이다, 그냥 코스피로 넘어간다 이렇게만 보기에는 어려운 내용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들? 이전 상장의 이 모멘텀 안에는 MSCI 지수 편입도 있고요. 코스피 200 지수 편입도 있고요. 그렇죠? 여러 가지 패시브 자금이라든지 펀드 자금들이 들어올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코스피에 상장이 됐을 때 기업 가치적인 측면들, 기업의 성장성 측면들 이런 것들까지 다 평가를 받기 때문에 단순 코스피로 넘어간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테마는 생각보다 강하다. 그래서 이 주가가 올랐던 것도 물론 포스코DX, 포스코 그룹사의 구조적인 성장, 그죠? 구조적인 성장을 이뤄낸 부분에 대해서 높게 평가한 부분도 있었겠지만 사실 포스코DX는 이 테마, 이전 상장 테마로 단독성으로 좀 움직인 경향도 있다. 그죠? 만약에 얘가 단독성이 아니었다면 포스코 그룹주 전체가 이렇게 올랐어야죠. 근데 포스코홀딩스는 조정을 받았단 말이에요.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포스코DX 혼자 이렇게 올랐다는 거는 사실 구조적인 성장에 대한 재평가보다는 테마성이 더 강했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 테마성이 지금 살짝 잠자고 있는 순간, 그죠? 근데 이 테마성은 11월 달에 다시 한번 강해질 거예요. 잠자고 있는 순간에는 시장의 어떤 흐름을 많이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DX 관련해서 지금 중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자, 우리 가족분들 제가 포스코DX 관련해서 이렇게 텔레그램방에서 실시간 대응 전략들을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장 초반부터, 장이 열리기 전부터 장 열린 후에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내용들을 좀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DX 관련해서 1, 2% 하락이 나오고 있다. 하락 출발하고 있다. 투자 경고가 풀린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다. 그죠? 제가 투자 경고 풀리고 나서 오히려 이번 주에 좀 음봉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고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뭐 몇몇의 유튜버들은 투자 경고 풀렸으니까 이제 급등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계속해서 입이 닳도록 강조해서 말씀드린 부분이 뭐예요, 여러분들? 어떤 분이 저한테 그래요. 왜 똑같은 얘기 계속하냐, 지루하다. 근데 왜 제가 똑같은 얘기 계속할까요, 여러분들? 중요하니까, 그죠? 별 5개짜리니까 이거는 꼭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넣고 넣고 또 넣어도 아깝지 않은 내용이에요. 그게 뭐냐? 시장의 분위기를 따라갈 수밖에 없다. 이 종목은 지금 테마주인데 테마가 약해져 있으니까 시장의 흐름을 잘 파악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포스코DX 전략을 알려드릴 때 시장에 대한 내용을 계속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죠? 불안정한 시장이 유지될 것으로 보여진다. 지난주에도 제가 뭐라 했어요? 시장의 상황이 좋지가 않다. 수급이 불안정하다. 이런 얘기 했고요. 이런 시장 분석들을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예요? 포스코DX가 지금 당장은 테마가 아니라 시장은 따라가기 때문에 시장 분석 내용을 계속해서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파악해야지만 포스코DX의 주가 흐름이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은 제가 전부 다 무료로 텔레그램방의 입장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입장하시면 제가 포스코DX 관련된 종목 브리핑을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추천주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추천주는 텔레그램방에서 제가 전부 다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보시면 저는 이미지 같은 걸로 조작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움직이는 텔레그램방이죠. 제가 여기서 추천했던 종목들 뭐 있어요? 9월 14일 날 서남이라는 종목 있어요. 그죠? 4,600원에서 4,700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해라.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9월 14일 날. 자, 서남 보시면 지금은 떨어지고 있지만 9월 14일에 언제예요? 바로 이날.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상한가 나왔을 때 제가 추천드렸고, 이때 제가 얼마에 드렸냐? 4,600원에서 분할 매수해라. 그죠? 말씀을 드리고 나서 얘가 고점까지 얼마나 올랐다? 제가 추천드린 가격에서 41% 급등이 나와줬다. 그래서 제가 추천한 이후에 충분히 상승 구간이 나와줬다는 거고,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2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가고도 남았다. 보시면 20% 이상 서남 말씀드렸죠. 그리고 위에 또 올려보시면 또 어떤 종목 있어요, 여러분들? 9월 13일 날 동신건설 잡아드렸죠. 그죠? 14,000원, 15,000원 사이에서 분할 매수해라. 오전 10시에 9월 13일 날 정확하게 알려드렸어요. 자, 동신도 잠깐 보시면 여러분들 포스코DX와 더불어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히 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9월 13일 날 제가 추천드렸죠. 이 자리에서 얼마 드렸죠? 14,000원에서 15,000원짜리 딱 잡아드렸어요. 이 자리. 자, 이 자리 잡아드렸는데 정확하게 상승이 나와줬고, 그죠? 지금 이 눌림목 자리에 완전히 바닥을 잡아드렸죠. 바닥을 정확하게. 그 이후에 상한가 캔들 나와주고, 이날도 장중에 고점 25%, 도합 고점까지 55% 급등이 나와줬다. 자, 부유가 며칠 만에 제가 이날 추천드리고 하루, 이틀, 3일, 4일 만에 이런 식의 상승이 나와줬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가족분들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제가 이렇게 추천주도 드리고 있고, 밑에 보시면 10배, 10배거 나올 수 있는 땡땡땡땡땡 종목도 드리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은 위에 거는 1일에서 7일 정도 단기 추천주지만 아래 종목은 딱 한 종목, 우리가 10배, 1년 동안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장기 투자 종목으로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그냥 말로만 이 종목 좋다 좋다 하지 않습니다. 다 설명해 드려요. 자, 이 종목을 제가 왜 추천드리냐? 이 종목은 포스코 DX의 동반자 같은 종목이자 제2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는 엄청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세력들이 지금 매집을 강력하게 하고 있어요. 바닥에서 네 차례에 걸쳐서 약 3개월 동안 매집 기간을 늘려가면서 매집량을 늘려가고 있다. 주가를 강제적으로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매집을 하면서 강제적으로 주가를 내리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매집 기간을 늘리고, 즉 매집량을 늘려가기 위해서 돈의 힘을 이렇게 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돈의 힘을. 근데 이 주가는 1년 동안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1년 동안. 그만큼 주가가 많이 빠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 전기차 그룹과 지금 배터리 소재에 대해서 독점 계약을 맺었는데, 그러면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추가적인 계약이 나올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시가총액 대비해서 3배의 매출이 증대될 것이다, 이런 식의 증권사 리포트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저평가받고 있다. 기관과 외인이 이런 이유로 쓸어 담고 있다는 거예요. 이 빨간색이 외인이고 이 파란색이 기관인데 얘네들이 쓸어 담고 있다. 최근 들어서 막 사고 있죠. 기관과 외인은 세력의 또 다른 모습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매집 구간을 뚫고 이제서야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도 절대 늦지 않았다. 10배, 10배고 나올 수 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방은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셔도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건데요. 아래 보이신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7281-4675번으로 간단하게 세 글자 에너지라고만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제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만 댓글로 남겨주시면 이런 분들은 가장 빠르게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로 에너지라고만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포스코DX를 다시 한번 본격적으로 보실 건데 여러분들 중요한 내용이 뭐냐? 지금 포스코DX는 제가 테마성의 어떤 흐름을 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무래도 이 공매도 세력들의 의도, 그죠? 세력의 의도를 가장 많이 따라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세력의 의도 안에서는 지금 시장의 흐름도 다 포함이 되는 거다. 그래서 시장의 흐름이 지금 요새 좋지 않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는 거는 당연한 국면이고요. 우리가 이 조정을 힘들어할 필요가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물론 여러분들이 힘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런 조정 구간이 있듯이 조정 구간이 있을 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어차피 포스코DX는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설명드렸고, 물론 이만큼의 상승이 아닐지라도 상승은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이해를 하셔야 되고, 지금 제가 사실상은 테마주의 어떤 성향을 띠고 있는데 기업의 가치적으로 보더라도 코스피로 넘어갔을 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어요. 그죠? 성장성이 너무나 좋다라는 거예요. 포스코DX가 하고 있는 사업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보시면 오늘도 기사가 나왔죠, 여러분들. 이음 5G 구축해서 무인 기차가 쇳물을 나른다. 그죠? 이런 물류를 나르고 있다는 거예요. 물류를. 그래서 무인 뭐예요? 사람이 어떤 기차를 운행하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5G를 통해서 포스코DX의 어떤 기술력? 중앙 데이터 시스템, 중앙 데이터 처리 시스템을 이용해서 이거를 무인으로 원격으로 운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모든 사업을 여기는 포스코라고 써져 있지만 이 포스코의 이런 물류적인 측면, 자동화 시스템, 자동화 물류 시스템 모든 것들을 포스코DX가 담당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엄청난 일이죠. 그죠? 대단한 거죠. 그리고 지금 주당 순이익 대비해서 지금 얼마나 주가가 많이 올랐냐, PER 값을 보시면 이 주당 순이익 자체가 포스코DX가 지금 20배예요, 여러분들. 20배.
근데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2분기 기준에서 20배고 지금 밑에 내려보시면 PER 값이 80배까지 지금 늘어날 거다. 언제? 2023년 12월 기준으로 해서 80배까지 증가할 거다. 이런 전망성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80배가 어떻게 보면 많아 보일 수 있어요. 그죠? 주당 순이익으로 계산했을 때 80배는 고평가다. 이런 인식이 심어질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매출은 계속 증대가 될 거고, 그죠? 매출은 계속 늘어날 거고, 중요한 거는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기업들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죠. 그죠? 자, 이런 종목들은 지금 PER 값이 거의 500배예요. 그죠? 480배. 근데 포스코DX가 80배? 80배까지 늘어나는 거 결코 많은 수치가 아니다. 높은 수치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포스코DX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충분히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는 upside가 열려 있다는 거고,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어떤 시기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냐, 그 시기적인 측면이 있다는 거예요. 왜냐? 테마성 종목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전 상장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전 상장 이슈에 맞춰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 이 주가가 어떻게 올라갈지에 대해서. 자, 이 뉴스 기사에 좀 많은 내용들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중요한 거는 50위권 이내에 들어야 특례 편입 대상이 된다. 언제 동안? 15영업일 동안. 자, 그래서 지금 포스코DX가 이전 상장 일정이 대략적으로 11월 한 20일에서 11월 22일 정도가 될 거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때까지만 22일까지만 코스피 이전 상장을 완료시키게 되면 코스피 200 지수의 특례 편입 신청을 할 수 있어요. 그죠? 특례 편입 가능하다. 근데 이 시기에 주가를 어느 정도 유지해줘야 된다? 50위권 이내로 유지시켜줘야 돼요. 자, 50위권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코스피로 따졌을 때 시가총액 한 7조 5천억에서 8조 정도가 돼야 돼요. 좀 안전한 수치로 본다면 8조 이상이 된다. 9조까지도 봐야 된다. 왜냐? 50위권에 싸우고 있는 종목들이, 그죠? 경쟁하고 있는 종목들이 갑자기 주가가 올라버릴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것들까지 우리가 고려해야 된다. 그래서 포스코DX 세력들은 대주주 세력과 공매도 세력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대주주 세력들과 공매도 세력들은 웬만하면은 11월 22일까지 이전 상장 완료해서 코스피 200 지수에 포함되는 게 가장 베스트하겠죠. 특례 편입이 되는 게 가장 좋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공매도 세력들은 당연히 공매도를 계속 때릴 수 있으니까 좋은 거고, 대주주 세력들은 패시브 자금이라든지 이런 유동성 자금들이 많이 들어오게 되면 아무래도 기업의 어떤 성장성, 자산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유동성이 심해지기 때문에 대주주 입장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들이 많다라는 거죠. 기업의 가치가 좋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재료가 많다면 더욱더 기업의 어떤 주의 가치, 그죠? 주식의 가치를 늘릴 수 있기 때문에 훨씬 좋은 거죠. 자, 그래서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파악해야 되는 것들이 뭐예요? 제가 메모장으로 좀 정리 도와드릴게요. 어떤 게 가장 중요합니까? 세력의 의도예요. 그죠? 제가 말씀드렸던 공매도 세력과 대주주 세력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정리하자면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는 코스피 이전 상장의 일정이 뭐예요, 여러분들? 11월 20에서 22일 정도 예상이에요.
물론 지금 패스트트랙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포스코DX에서 나온 내용은 없어요. 그죠? 어디 유튜브에서는 지금 패스트트랙 할 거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패스트트랙 결정난 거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정도 일정으로 일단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면 만약에 11월 22일 날 넘어가요. 코스피로 넘어가게 되면 이때부터는 공매도가 불가능합니다. 그죠? 언제까지 불가능하냐? 자, 특례 편입을 완료되기 전까지는 불가능한데 특례 편입 완료 시기가 언제냐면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나와 있어요. 또 이 뉴스에서 잘 정리가 돼 있죠. 3월물 만길, 2024년 3월물 만길 이길에 특례 편입 될 거다. 자, 3월물 만길이 언제냐면 매월 둘째 주 이제 목요일인데, 그죠? 이 만길이 3월의 둘째 주 목요일이면 3월 14일이에요. 그러면 3월 15일 날 특례 편입이 된다는 거고 3월 14일까지는 공매도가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공매도 불가능 시기는 11월 22일 날 코스피로 이전한다면 예상, 그죠? 3월 14일까지는 공매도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특례 편입은 3월 15일이 되겠죠. 이때부터는 다시 공매도가 가능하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러면 공매도가 불가능한 기간이 약 3개월이에요. 거의. 이 기간 동안 공매도 잔고를 어떻게 할까요? 세력들이. 이거는 세력의 마음인데 공매도 잔고를 갖다가 기존에 코스닥에서 확보했던 잔고, 그죠? 확보했던 잔고를 그대로 코스피에 들고 갈 수가 있어요. 자, 들고 가게 되면 신규 공매도는 불가능하지만 기존 잔고에 대해서는 공매도 상환이 가능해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자, 상환 이꼴 제가 뭐라 했어요? 숏커버라 했죠. 그러면 공매도 세력들은 신규 잔고를 코스피에서 쌓기 전에 기존 잔고를 한 번쯤은 상환할 거다. 언제? 빠르면은 10월에서 11월 기간에, 늦으면은 코스피로 넘어가고 나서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코스피 넘어가고 공매도가 아예 안 된다, 이런 식의 표현은 신규 공매도 잔고를 얘기하는 거고, 기존 잔고는 얼마든지 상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근데 지금 이 포스코 DX가 쌓고 있는 공매도 잔고가 얼마냐면, 자, 잔고를 보시면 지금 얼마가 쌓여있냐? 1200억, 1200억 가량이 쌓여있어요. 잔고 자체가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은 건 아니지만 이 잔고를 유지를 좀 시켜주고 있다. 그 얘기는 뭐냐? 주가를 어느 정도 한번 떨어뜨려주면서 잔고를 상환시켜주고 숏커버 들어오겠다는 얘기예요. 그 시기가 이쯤이 될지, 코스피 넘어간 이후 1월에서 한 3월 사이가 될지 이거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주가의 흐름을 보고 우리가 파악할 수는 있다. 주가의 흐름을 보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코스피로 넘어갔을 때는 15거래일 동안 주가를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그죠? 왜냐? 특례 편입 되기 위해서는 영업일 기준 15거래일 동안 어느 정도 시가총액을 유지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가서는 공매도 잔고를 청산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무래도 이쪽에서 10월달과 11월달에 이 잔고를 어느 정도 청산하면서 숏커버가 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겠죠. 그 얘기는 뭐냐? 결국에는 세력들은 MSCI 지수가 됐든, 얘는 이제 11월 30일 날 이제 편입이 완료가 되는데, rebalancing 완료가 되는데, 이게 됐든 아니면은 코스피 200 지수가 됐든 결국에 세력들은 시가총액을 유지시켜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주가를 떨어뜨리더라도 8조 원 정도 이상은 지속적으로 유지시켜줘야지만 지수에 편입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주주와 공매도 세력들은 위에 올려보시면 지수 편입을 원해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지수 편입 위해서는 결국에 시가총액 유지해줘야 되고, 지금 주가가 떨어지면서 시가총액이 7조 6천억까지 빠져있는 상태인데 결국에는 8조 원 이상까지 올려놔야 된다는 거예요. 좀 더 안전하게 가려면 9조 원까지도 올릴 수 있다. 그러면 그때 9조 원까지 올렸을 때는 주가가 6만원대, 그죠? 6만원대 수준까지 올라올 수 있는데 우리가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자리에서 4만원 후반대와 5만원 초반대는 매수 매집 기간이다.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세력들의 의도를 안다면 우리가 이런 매집 구간도 판단할 수가 있어요. 어차피 주가가 올라갈 거라는 거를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이상의 어떤 주가 상승은 그 이상의 어떤 분석에 대한 범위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3월 달까지, 내년 3월 달까지 7만 원을 넘어서긴 어려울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물론 그 이상도 바라볼 수 있겠죠. 왜냐면 세력들도 지금 당장 주가를 막 올려주게 되면 이 공매도 세력들도 굉장히 자기들이 이득 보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이 세력들이 주가를 이 안에서 박스권 안에서 컨트롤 시켜주면서 이 공매도 세력들도 결국에는 주가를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 그죠? 지금 이 잔고를 싣고 있는 상태에서 많이 올려주기가 부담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떨어뜨리는 구간에서 계속 공매도 잔고를 상환시키고 다시 숏커버 치고 이런 식의 짧게 짧게 어떤 포지션을 유지해주고 있는데, 결국 이 대규모 잔고에 대해서 한 번쯤은 상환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죠? 한 번쯤은 상환을 시켜야 되는데 그 전에 주가를 이렇게까지 많이 올려놓으면 상환을 시킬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정도의 어떤 박스권 자리에 계속 유지를 시켜주는 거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주가를 이렇게 조정을 만드는 거는 전혀 나쁜 게 아니에요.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런 조정 자리도 필요한 거고, 우리가 등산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내리막이 있어요. 내리막이 있고 쉬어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렇죠? 베이스 캠프라든지 약수터가 존재한단 말이에요. 약수터에서 물도 마시고 도시락도 까먹고 이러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지, 계속해서 우리가 체력이 막 남아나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는 어려워요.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기업의 가치가 지금 좋긴 하지만 코스피에 넘어가서 재평가받는다라고 얘기하는 점은 제가 뭐냐면, 지금 이 테마로 주가가 움직여주고, 그죠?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이 잔고를 상환하는 시기에 주가가 떨어졌다가 숏커버로 다시 한번 올라올 거예요. 숏커버로 올라오고 나서 저는 3월 달까지 특례 편입이 되기 전까지 한 6만원에서 6만 5천원 수준으로 좀 주가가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근데 그 이후에는 3월 15일 날 공매도 편입이 되게 되면 주가는 다시 한번 떨어질 거다. 신규 공매도를 치면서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주가가 3월달 이후, 내년 3월달 이후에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재평가를 받는 시기가 올 거예요. 그때 포스코DX의 기업 가치가 반영이 될 거다. 그때에서야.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이런 기업 가치들, 앞으로 어떤 공장에 대한, 그죠? 물류 자동화라든지 이런 기술력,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반영이 그때서야 될 거다. 지금은 기업 가치를 크게 반영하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세력들의 의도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3월 이후에 주가 떨어졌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또 잡을 수 있는 시기가 올 거다. 그러면 우리는 3월 15일이 오기 전까지는 한 번쯤 매도를 해야 된다는 소리가 돼요. 어디서? 6만원 선에서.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6만원에서 6만 5천원 선에서 한 번쯤은 우리가 매도할 시기가 올 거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구간에서 물량을 모아가라는 거예요. 모아가라는 거예요. 여기서 매도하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다시 공매도로 인해서 3월 달에 주가가 빠지면 다시 잡을 수 있는 시기를 우리가 포착할 거라는 얘기예요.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오늘도 맥점만 딱딱 설명을 드렸는데 이해가 잘 되셨다면 영상의 댓글에다가 딱딱 이해가 잘 됐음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고, 제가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좀 더 디테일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세 글자 에너지라고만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제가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요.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들의 핸드폰 번호 끝 네 자리 숫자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가장 빠르게 답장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에너지라고만 세 글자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가족분들 이제 추석이 다가오고 있는데 한가위 구독자 이벤트를 좀 준비했어요. 그래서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에게 굉장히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왜냐, 우리 주식에너지가 20등까지 올라가는 데 있어서 우리 DX 주주분들이 많은 사랑을 보내주셨기 때문에 이 사랑에 대해서 그대로 돌려드리는 것 뿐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신세계 10만원 상품권을 총 200장을 준비했는데 제가 퀴즈를 내서 퀴즈의 정답을 맞추신 200분에게 신세계 10만원 상품권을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그럼 퀴즈 나갑니다. 포스코DX와 관련이 없는 사업은 무엇일까요? 1번 바이오 제약사업, 2번 스마트 팩토리 사업, 3번 전기차 충전소 사업, 4번 로봇 자동화 사업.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알고 계신 정답의 정답 숫자 1번이면 1번, 2번이면 2번 정답 숫자 번호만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 010-7281-4679번으로 간단하게 정답 숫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 중에서 선착순 200분에게 신세계 10만원 상품권을 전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알고 계신 정답의 숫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댓글까지 딱딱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